다른 건 없고 우리 저 비닐 수거장이 있죠? 거기에 쓰레기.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동네 권력자들. <laughs> 긴장되는데. <laughs>
들어오는 문을 몰라서 아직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네.
앉으세요.
어? 커피는 안 되는 아, 커피 국제야. 아, 우리 동네 우리 동네 실세 삼 종 세트가 모였네.
아니, 앉으세요.
그런 거 없. <laughs> 감사합니다, 다들.
이제 나왔어. 음.
알았어.
그리고
안녕하세요.
어, 그리고 테스트 받고.
아니 시간 내, 아니 시간 안 돼서 우리.
그래서 여기 주민이 된 기분이 드는데 뭔가?
아니 아저씨 그 펜션 여기서 따간 거 처음에.
아니 그거 말고.
네.
여기 내가 인기가 없어.
다른 건 없고 우리 저 비닐 수거장이 있죠?
네.
나물 아. 이 산나물 다 삶고 겨울에는 절인 배추. 그 공장에 마을. 그래 저기 하면 이장님한테 여기를 해달라는 게 일로 여기 네. 잠깐 임시로 쓴다 그러면 여기 창고도 있고 있거든.
네.
이게 공방이거든.
어.
여기 웬만큼은 있어 그래도. 그래 지금은 나도 이거 이제 치웠으니까 그런데 나중에 이제 여기가 마을.
음.
그래 만약에 이제 짐이 온다 그러면 내가 비 안 맞고 좋으니까 여기 했다가 옮겨도 되고.
네.
어, 그래 그래 이제 이장님하고 얘기해서 잠깐 이삿짐 쓴다 그러면 이렇게 옮겨도 되고.
음.
그런 거 이제 집을 지는 동안 배려해달라면 해줄 저기가 되니까. 그런데 뭐 가서 짓고 그게 내가 이렇게 야, 지금 이제 집 짓고 한 이제 이, 내가 주소 옮긴 지가 지금 사 년 됐거든요.
네.
힘들어.
아.
그래 여기를 한번 해서 이장님하고 이렇게 하면 이렇게 쓰시면 되거든. 그러면 굳이 힘들게 이렇게 노동이라는 게 되게 힘든 거거든.
정제를 키가 좋아서.
이거가 너무 예쁘다.
그러면 이거 가지고
음.
여기서 나오는 거야. 나비.
이게 그래서
네네. 우와. 우와.
내가 그래서 오라고 이런 거 왜냐면 내가 해보니까 이렇더라.
네.
근데 이제 그런 거 작년 시킨 남은 거야.
네.
내가 주, 이, 하면 이제 이거 떼, 또 떼고 보일러실.
음, 어휴, 크네.
이게 이제 저
음.
그래 항상 부동액을 넣어주고 부동액을 넣어야지.
음.
이게 이제 여기 와 살면은 내 영원한 친구가 마누라거든.
야, 냉동고도. 안녕하세요.
애기가 엄청 경계를 하나 봐요.
아, 진드기를 너무 많이 물려가지고.
일단 애기 다른 데서 미용하신 적은 한 번도 없어요?
없어요. 네.
미안해. 괜찮아. 털이 엉켜.
쉽지 않을 것 같아. <laughs> 까칠해가지고.
일단 끝나고 <laughs> 전화를 드릴 건데.
저희가 없는 게 더 좋아요?
네. 지금도.
아, 전화하지 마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laughs> 들어보세요.
시원하네.
<laughs> 여기 기동리에 공사 많이 하셨다고 들었어요.
아, 야.
<laughs> 저기
예, 고맙습니다.
앉으세요, 앉으세요.
예, 예. 거, 이 거리가 올라와 보니 거리가 꽤 되네, 그죠?
이백 미터 넘는 것 같아요.
어.
멀고 경사도 심해가지고
그리고 여기 저 관정을 파보시지 그랬어요.
저 두 번 팠어요.
아, 파셨어요?
네, 안 나와. 한 방울도 안 나와요.
안 나와요? 안 나와요?
예.
근데 이게, 이, 저, 젊으신 것 같은데, 이, <laughs> 이런데 어떻게 오게 됐어요?
이 거리가 그 가압 펌프로 가능한 거리예요?
가압 펌프로, 여기, 여기는 보통 일반 가압으로 될라는지, 그거를 제가 한번 그 펌프 업체에다 한번 물어봐야겠어요.
음.
여기 제가 대충 이렇게 거리가 한 이백 미터 되고 표차, 저기하고 표차도 꽤 되겠는데?
네네.
그럼 여, 여기 그저 전, 전기는 이제 끌고 올라오실 거 아니에요, 그죠?
전기는 저기 전부터 있어요.
어, 여기, 여기 전기하고 올라와 있네.
네.
그 오는 거야 뭐 문제는 없겠지.
음. 현장 한번 가보셔야죠.
네.
네. 얼굴 나와도 괜찮으세요?
아,
아, 예, 감사합니다. 이 땅은 여기까지예요.
여기까지.
여기 이렇게.
예, 예. 일부 안 되는 데는 여기 살짝 끝을 이렇게 조금 떼야 될 거예요.
네. 음, 땅을 한 얼마나 파세요? 일 미터 정도 파세요?
아, 한, 한 일 미터 한 이십 정도 파요.
음.
그 정도 파요.
그러다가 여기서 이제 일로.
예.
네, 길 건너야 돼요.
예, 이, 이, 가지고 이 밑으로.
좀, 네, 밑으로.
여기는, 요, 요, 여기로 이, 이, 그, 이게, 이건 또 해, 해고 파곤 이, 이 돌을 이렇게 싸줘야 되죠.
네. 그러게요.
그죠?
네.
돌만 없으면 파는 건 문제 없는데.
어, 음.
저 오버히트 하는 거 뭐, 많이, 물량은 많이 들어오네, 계속요.
네네네. 네네. 가압 펌프를 이 안에다가 설치를 해야 되는 거죠.
가압 펌프를 설치한 맨홀이 하나 붙어야 되는데, 맨홀이.
아, 네네네.
예. 땅은 이, 이 마을 땅가
아, 글쎄, 그걸 모르겠어요, 여기.
그 두 개, 두 개를 지금 다 사용을 하는 거예요, 여기? 아, 그러니까, 저, 저, 예, 옛날 물탱크가 산채물이고, 아, 여기는 요 물, 물탱크 있는 데는 이 마을 땅인가, 여기? 어, 마을 땅이 아니? 땅이, 땅이 이게 소유, 이게 이제 누구 소유로 되어 있는지 그것도 알아보셔야 될 것 같으네.
어,
어차피 이제 물 이거 사용하려면 이, 이 주민들 물 관리하시는 분들하고 이제 또 상의 또 하실 거 아니에요, 그죠?
네. 네네네. 네네.
예, 여기다 이제 맨홀을 앉혀가지고 그, 그, 그 맨홀 안에서 이제 가압펌프 설치를 해서 올라가야 되니까 저 알아보셔야 되겠네요.
네. 네. 음. 네.
내용은 이게 이게 마을 상수도고, 저 뒤에는 이게 농사 짓고 하는 그 용도로 다 쓰는 이거 맨홀은 적당히 저, 저, 저쪽 여기쯤 좋을 것 같은데 저 앞에.
네네. 음, 음,
그럼 저다 이렇게 맨홀 하나 놔가지고 맨홀에서 그 가, 가압을 해서 올라가는 걸로.
네.
매, 맨홀이 어 맨홀이 그래도 한 천오백 정도는 되지.
네.
천오백에 천오백 그 정도.
음, 전기도 문제네요.
전기가 문제예요, 전기.
그럼 선은 한 줄만 가는 거예요?
네.
몇 밀리요?
요 같은 경우는 뭐 강원 저, 저, 저 아무래도 한 한, 한 삼십 밀리미터나 한 그, 그 정도 가야지.
삼십 밀리미터.
이 사실 이 땅 파고 하는 게 그 비용이 많이 들지, 이 관 자재값은, 관값은 그 별거 아니에요, 사실.
네. 음, 네네.
그 할 때 좀 큰 걸 갖다 해놓는 게 좋죠.
네네. 누구지? 어, 안녕하세요. <laughs> 여기 공사하시는 분인데 이 동네 많이 하셨대요.
아, 그러시구나. 아, 예, 안녕하세요. 응.
반장님 지하수도 이분이 해주시고.
<laughs> 이제 그 어떻게 할지.
네.
어, 진우 씨가 이장이니까 이장한테 물어보면 될 것 같고. 오, 저 딸기 엄청 많네. 씨, 딸기 따먹어야 되겠다.
사, 사장님이 여기 찻집 하시는 사장님 아니세요?
예, 예.
그렇죠.
어떻게 여기서 가압실 하면은 올라가겠어요, 저까지?
그래, 그래서 그, 저, 이 펌프 업체에다가 제가 한번 여쭤봐야지.
예.
이, 여- 여기서 표차도 있고 거리가 있기 때문에, 예, 그래서
그렇지, 거리가 있어서. 어쨌든, 어쨌든
네. 들어가세요.
잘 좀.
<laughs>
우리 동네 좋아져야 돼. <laughs> 수고하세요.
네, 들어가세요.
예.
제가 일단 그 펌프 업체에 한번 그 이런 관계를 한번 여쭤보고, 그리고선 제가 전화 한번 드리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예.
들어가세요.
있어요? 스위치가? 아.
우와.
잠깐.
어, 내가 좋아하는 첼리스트.
첼리스트. 부터 다 담아야 그게 감동이 백 배 진한 거지.
그렇구나. 나는 또 이런 생각했지. 저거.
어, 좋아. 커피 한잔 할까요?
아, 감사합니다.
들어가자. 전주 들어갔겠다고 뭐 신청하면 되잖아. 전기. 전주에다가 계량기 하나 달아달라고 그래.
네.
집, 집 짓기 위해서 그거 한다. 저 밑에서는 물 쫙 갖고 올라가기 힘들어. 그 양치를 끌어도 너무 멀면은 이백 미터 정도 되면 안 돼. 힘들어.
네.
그 내가 얘기한 저 밑에 가서는 좀 힘들다고 봐야 돼. 저 밑에는.
네.
그 요 위에 우리 밭, 요 밭 위에 여섯 따면은 곳을 얼마 안 되냔 말이야. 거의 한 백 미터도 안 되니까 그 가능하지 않겠나.
네.
내 수- 어, 어떤 식으로 하냐면은.
내가 이걸로 이거 이제 잘 잡아야겠네.
어, 어떤 거?
아니, 수갑 포착 잘해야겠는데.
어, 잠깐만.
뭐, 뭐, 저 위에 전망대가 생긴대.
어.
저 산 깎아놨는데.
좀 내려오면요.
슬프기도 하고 좋기도 하고 그렇대.
엄 선생님께서 웃어 하셨고.
왜 슬?
다행이야.